차렷. 열중샷. 차렷. 준비. 무엇이다.
네, 기백반 배움중심교육 오늘은 학급 구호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어떻게 하면 우리 반 학생들의 공동체 의식을 기를 수 있을까요? 저는 학급 구호를 외치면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희 반 학생들은 집에 가기 전에 저와 함께 구호를 외칩니다. We can do it. We are great leaders. 저는 우리 반 학생들에게 great leader가 되라고 가르칩니다. 리더십을 가지려고 노력해야 실제 리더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외치다 보면 리더가 될 것이라고 봅니다. 책 시크릿을 보면 매일 무엇인가를 간절히 소망하고 생각하면 이루어진다고 합니다. 이걸 자성예언이라고 하는데요. 저는 매일 교실에서 자성예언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끝이 아닙니다. 마지막에는 학생이 교사에게, 교사가 학생에게 사랑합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렇게 학생들하고 헤어지고 있습니다. 저는 이 구호를 수학여행을 가도 현장학습을 가도 항상 하고 있습니다. 이 활동은 서울 대영초 송남규 교감님이 교사 시절 실천한 것에 큰 영감을 받고 따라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활동 방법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학급 구호 만들기인데요. 학기 초에 학생들에게 학급 구호의 필요성에 대해 이야기를 합니다. 저는 리더가 되면 좋겠다고 이야기하며 구호를 We can do it, we are great leaders로 하자고 이야기하였습니다. 선생님들께서 구호로 괜찮은 문구를 찾아보세요. 학생들하고 학급 회의를 하셔도 좋습니다. 두 번째로 매일 끝날 때 학급 구호 외치고 인사하는 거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하루가 끝나면 헤어지기 전 매일매일 합니다. 그리고 일 번부터 돌아가면서 지휘를 했는데요. 수업 일수가 백구십이 일인데 저희 반은 십팔 번까지 있으니까 일 년에 열 번은 아이들 앞에서 이거를 외치게 됩니다. 인사 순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처음에 지휘하는 학생이 차렷, 열중샷, 차렷 한 다음에 구호 준비 하면은 이제 다 같이 오른손을 주먹 쥐고 위로 올리면서 어이! 라고 합니다. 그러면은 이제 시작! 이라고 외치면 We can do it, we are great leaders 라고 얘기를 하고요. 그 다음에 이게 다 끝나면 다시 차렷, 공수, 인사 라고 얘기하면 다 같이 감사합니다 라고 하고 머리 위로 하트를 만들며 사랑합니다 라고 외칩니다. 그럼 선생님께서 사랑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라고 얘기하면서 매일매일 인사로 하루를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차렷! 열중샷! 차렷! 구호 준비! 시작! 차렷! 공수! 인사!
네, 기백반 배움중심교육 오늘은 학급 구호 외치기에 대해 소개드렸습니다. 선생님 안에서도 우리 반의 구호를 만들어서 외치면 어떨까요? 그러면 아이들이 우리 반에 대한 사랑이 깊어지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감사합니다.